네. 타운에서 걸어 나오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아!
벌레가 들어있는 줄 알았어.
혜빈이도 자꾸 거미래. 김밥튀김이다. 와우, 김밥튀김이다. 응. 와우, 스프링롤 맛있겠다. 와, 명품을 여기저기서 파네.
많이 많이 더 많이 많이 깎아.
음. 진짜 옥, 진짜 은, 코코넛,
에이, 진짜 은, 참 코코넛. 네.
조금 자개,
아, 아, 예, 자개, 자개.
자개. 진짜 진주.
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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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,
통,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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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오케이. 아하. 슉. 저거 봐봐. 할아버지 수염이 여기서 나온 거였어. 신기하지?